나는 솔로에 나간다면 어떻게 행동을 해서 좀 가치 있는 이성을 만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해봤고, 맨 아래에 있는 포지션이 여우인 척하는 곰이고 맨 위에 있는 포지션이 곰인 척하는 여우라고 했잖아요. 우리가 최근에 가장 욕을 많이 먹은 캐릭터가 이십사 기 옥순, 이십일 기 현숙님이잖아요. 안녕하세요, 유나레입니다. 저는 처세술에 진짜 관심이 많은데요. 이렇게 처세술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게 나는 솔로라고 생각이 돼요. 나솔을 보면 정말 처세를 잘해서 많은 사랑을 받아가는 캐릭터도 있지만 사실 대다수 캐릭터들은 미숙한 처세 때문에 빌런이 되거나 혹은 장기적으로 좀 비난을 받는 그런 캐릭터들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나솔을 보면서 어, 제가 만약에 나솔에 나가면 어떻게 행동할지에 대해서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만약 솔로라서 나는 솔로에 나간다면 어떻게 행동을 해서 좀 가치 있는 이성을 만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해봤고 그 내용을 오늘 좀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는 어떠한 미시적인 flirting 전략을 짜기 전에 메타인지가 먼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여기서의 메타인지는 외모나 직업이나 이러한 스펙도 있겠지만 더 근본적으로 내가 제대로 여우가 될 수 있는 사람인가를 고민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우학개론이라는 그 영상 보셨을 거예요. 지금 보면은 그 여우학개론에 그 피라미드가 있는데 맨 아래에 있는 포지션이 여우인 척하는 곰이고 맨 위에 있는 포지션이 곰인 척하는 여우라고 했잖아요. 그 말은 뭐냐? 여우 중에서도 정말 처세를 잘해서 그런 곰의 진정성 있고 수더분한 매력까지도 가져오는 캐릭터가 있고, 나는 곰인데 그 사실 곰의 매력은 어떻게 보면 진정성 있고 따뜻한 태도인데 여우처럼 행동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얻어갈 것도 얻지 못하고 욕만 먹는 그러한 캐릭터가 여우인 척하는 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원래 곰이라면요, 억지로 여우인 척 하려고 하면은 오히려 내가 원하는 것도 얻지 못하고, 야, 쟤 저렇게 저질 flirting한다, 쟤 저렇게 수가 다 읽히는 계산적인 행동한다라고 비난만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나 좀 눈치 빠르고 센스 있고 처세 잘하고 여우 같다는 말을 내가 정말 들어봤는지. 근데 여기서 여우 같다는 게 여자들 사이에서 진짜 계산적이다, 쟤 진짜 애가 되게 못됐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좀 좋은 의미 여우 있잖아요. 현명하고 똑똑하고 처세 잘하고 내가 이런 사람인지를 먼저 판단을 하고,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판단된다면 그냥 진정성 그 하나로 프로그램을 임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생각할 때 나는 솔로 같은 일반인이 출연한 연애 프로그램에서 해피엔딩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그 연애 프로그램에서 좋은 짝을 만날 수 있게끔 하는 전략을 짜는 겁니다. 두 번째는 그 연애 프로그램에서는 만나지 못했지만 그 이후에 좋은 이미지를 토대로 소개팅이 들어온다거나 혹은 디엠으로 연락이 온다거나 하는 루트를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이 두 가지 모두 이미지가 너무 나쁜 사람에게는 해당이 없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최근에 가장 욕을 많이 먹은 캐릭터가 이십사 기 옥순, 그리고 <laughs> 기억하시겠지만 이십일 기 현숙님이잖아요. 사실 이 두 분은 나이도 다르고 꽤 다르지만 공통점이 하나가 있다면 내가 진정성 있게 한 명의 남자, 아니 양보해서 한두 명의 남자에게 어필을 하고 진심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약간 한 놈만 걸려라라는 전략으로 마구잡이로 flirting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오히려 남미새다, 저급하다라는 이미지를 얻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행동을 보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경제학 전공자라서 시장을 비교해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 대표적인 예시가 저는 구기 영숙, 이십 기 정숙 포지션과 이십일 기 현숙, 이십사 기 옥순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구기 영숙님 기억하시나요? 그분 은행에 다니셨던 분이었는데 정신과 의사인 광수님과 결혼했잖아요. 물론 그분도 어떠한 이유 때문에는 비난을 받았지만 저는 장기적으로 그분은 똑똑하게 행동했다고 합니다. 어찌 되었든 원하는 목적을 이뤘잖아요. 그게 의사 남편을 막 만들고 싶었던 거든 혹은 광수 자체를 좋아한 거든 내가 얻고 싶은 걸 얻은 건데, 마찬가지로 이십 기 정숙님도 어쨌든 처음에는 영호님이랑 사귀었고 유튜브로 일반인 대비 좋은 구독자를 만드는 등 성취를 이뤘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떤 브랜드의 광고 모델도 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 근데 이십일 기 현숙님 같은 경우는 한 사람에게 집중하거나 속마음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나의 팬은 보여주지 않으면서 상대방에게 어, 나 관심 있는 사람 두 명 있는데 그게 너일 수도 있어라는 암시를 준단 말이에요. 근데 그중에 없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십일 기 현숙님이 광수님을 대하는 태도 때문에 비난을 많이 받았고, 오히려 막판에 가서는 광수님이 나 영자랑 데이트해야 되는데 내가 분명히 오지 말라고 얘기했는데 왜 이 대일로 하게 왔냐, 서로 불편하게라는 식으로 극 T moment를 보여줌으로써 되게 민망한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이십사 기 옥순님은요, 어, 많은 남성들에게 너는 정말 벤-, 괜찮은 신랑감이다, 나 마음에 가는 사람 두 사람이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최종 선택에는 나는 아무도 이성으로 보이는 사람이 없었다고 말해요. 저는 이건 정말 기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택을 안 하는 건 분명히 자기 자유지만 그렇게 말을 하면 어? 그 두 사람 중에 한 명이 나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옥순님에게 마음을 보여줬던 그 남자들은 뭐가 될까요? 그 남자들과 잘 낼 수도 있었던 이십사 기 여성 출연자들에게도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십사 기 옥순님은 유명세를 얻긴 했어요. 사실 이십사 기의 주인공은 옥순과 영식이라 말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어, 큰 유명세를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유명세가 좋은 스타일로 얻은 거냐? 고급스럽고 품격 있고 정말 내가 결혼해서 아내가 되고 싶은 여성으로 얻은 건가 묻는다면 사실 제가 남자라도 저는 이십사 기 옥순님과 결혼할 일은 없을 것 같거든요. 그런 점에서 저는 그 분이 잘못된 처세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요약 한번 해볼게요. 내가 정말 똑똑하고 정말 센스가 있어서 내가 어떤 전략을 짜서 내가 어떤 사람을 나에게 좋아하게 만들어서 이걸 통해서 뭐 짝을 찾든 혹은 유명세를 얻든 대중적인 인기를 얻든 그게 가능한 사람이라면 그렇게 해도 됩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 대다수 나솔 출연자분들은 그렇게까지 여우 같은 편이 아니에요. 제가 말한 여우 같다는 거는 어, 내가 난자 얼려놨으니까 나한테 와, 이러한 <laughs> 저급한 플러팅이 아니라 정말 현명하고 똑똑한 처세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전략가라고 지칭하는 게 더 맞겠네요. 그래서 대다수 분들은 차라리 한 사람에게 집중을 하고 진정성 어린 마음을 보여주는 게 설령 그 프로그램에서 짝을 못 만나도 이후에 나의 브랜딩을 하고 그 나솔 출연을 통해서 얻은 유명세를 통해서 추후를 도모하기도 훨씬 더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나솔에서 못 만날 것 같으면 전국민적으로 솔직하고 진정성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다음을 모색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걸 안 하고 그 나솔 안에서 어, 내가 마음에 들지도 않은 남자들에게 많은 플러팅을 받고 많은 고백을 받는 게 내 인생의 기쁨이고 승리라고 생각하시는데 저는 거기엔 동의하지 않습니다. 저는 사람들은 이제 간접에 질렸다고 생각해요. 돌이켜보면은 제가 마음에 들었던 남성 캐릭터도 십구 기 영수, 이십 기 영식님처럼 어, 적당히 알아보고 내가 마음에 가는 사람이 있으면 그래서 설령 그 사람이 나에게 백 퍼센트 확신을 주지 않더라도 좀 그 마음을 자신감 있게 표현할 수 있는 남성들이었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구기 영숙님도 전혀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그 또한 똑똑하고 자신을 잘 아는 선택이었다고 생각해요. 요약하자면 전략을 짤 거면 장기적으로 통할 수 있는 똑똑한 수를 둡시다. 그게 아니라면 차라리 솔직하고 예의 바른 모습으로 상대방을 대하는 게 좋아 보여요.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연애와 결혼 혹은 처세에 관한 내용으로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도움이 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제게 많은 힘이 됩니다. 연애와 결혼, 처세 등에 대해서 듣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